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생각과 또 저희들의 힘으로 안 되는 것이 너무나도 많은데도 저희들은 늘 욕심을 가지고 우리의 뜻대로 되어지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신 예배의 자리를 통하여 저희들 깨닫게 하시고 인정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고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뜻 아래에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일하셔야 한다는 것을 저희들이 깨닫고 인정하며 주님을 간절히 찾고 주님을 신뢰할 수 있는 거룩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마음을 아시는 주님, 우리들의 모든 상황과 형편과 또 우리들의 어려움, 환난도 아시는 주님, 이 시간 예배를 통하여 우리의 모든 고통의 멍에를 벗어버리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우리에게 향하신 그 은혜 아래 주님 감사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말씀 가운데 주님 우리 안에 주님이 계셔서 우리의 모든 마음이, 우리의 삶의 자세가, 태도가 변화될 수 있도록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의 말씀 예레미야서 30장입니다. 예레미야 30장 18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100페이지입니다. 예레미야서 30장 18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야곱 장막의 포로들을 돌아오게 할 것이고 그 거처들의 사랑을 베풀 것이라. 성읍은 그 폐허가 된 언덕 위에 건축될 것이요 그 보루는 규정에 따라 사람이 살게 되리라. 그들에게서 감사하는 소리가 나오고 즐거워하는 자들의 소리가 나오리라. 내가 그들을 번성하게 하리니 그들의 수가 줄어들지 아니하겠고 내가 그들을 존귀하게 하리니 그들은 비천하여지지 아니하리라. 그의 자손은 예전과 같겠고 그 회중은 내 앞에 굳게 설 것이며 그를 압박하는 모든 사람은 내가 다 벌하리라. 그 영도자는 그들 중에서 나올 것이요 그 통치자도 그들 중에서 나오리라. 내가 그를 가까이 오게 하리니 그가 내게 가까이 오리라. 참으로 담대한 마음으로 내게 가까이 올 자가 누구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의 말씀을 통해 우리들의 하나님이신 주님을 바라보는 거룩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도무지 회복되지 않을 것 같은 상처를 경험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그리고 그 상처를 누구에게 보여드린 적은 있습니까? 때로는 그 상처를 감추고 싶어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에게 우리는 감추려고 하진 않습니까?
우리는 살아가면서 시간이 해결해주지 않는 상처들이 있고, 그리고 기도해도 즉각적으로 낫지 않는 고통들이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바로 오늘 본문의 예레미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러한 상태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상태를 진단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2절에 보면요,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 부상은 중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C.S. 루이스가 쓴 책 고통의 문제에 보면요, 이런 글귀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고통을 통해 귀를 기울이게 하신다. 고통은 하나님의 확성기다라는 거예요. 고통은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데려옵니다. 고통은 우리를 더욱더 하나님께 엎드리게 합니다. 고통은 하나님을 찾게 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진단 앞에서 겸손하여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회복의 필요를 인정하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들려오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영혼 깊이 감춰져 있는 상처, 이 상처를 회복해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스라엘들은 왜 상처를 받았을까요? 그들은 왜 고통 가운데 있게 되었습니까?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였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하나님은 의로우시기 때문에 죄를 절대로 가볍게 여기지 않으십니다. 죄는 반드시 심판과 고통의 결과를 낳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겪는 모든 상처는 단순한 우연한 문제가 아니라, 어떤 상황에 나 때문에 벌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깨어지는 징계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새 번역으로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네 죄악이 크고 허물이 많기 때문에 내가 원수를 치듯이 너를 치고 잔악한 자를 징계하듯이 너를 징계하였다. 원수를 때리듯이 내가 너를 때렸고 악한 자를 징계하듯이 내가 너를 징계하였다라는 겁니다. 이 말씀, 이 구절만 보면 굉장히 하나님께서 무자비한 분으로 보이시지만 아니에요. 하나님은 무자비하게 사람들을 괴롭히는 분이 아니십니다. 정의 하나님, 공의 하나님께서는 말씀에 따라서 죄에 대해 심판하시고 징계하신다라는 거예요. 인간은 하나님의 법을 어기고 스스로 상처받을 길을 들어서는 존재입니다. 완전히 타락한 존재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상처라는 것은 나의 죄의 결과고 자기 파멸을 자초한 결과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듣고 따르지 않았기 때문에 얻은 상처고 얻은 아픔이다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제가 이든이에게 자주 하는 말이 뭐라 그랬죠? No예요. 안 돼. 그만. 왜 이런 말을 자주 합니까? 부모가 왜 자녀들에게 안 돼 라는 말을 할까요? 아이를 위해서잖아요. 그 아이가 다치지 않도록. 그런데 이 말을 듣지 않고 행동하다가 다칠 수 있는 거지요. 우리의 영혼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하지마, 그 길은 아니야, 안 돼, 그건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듣지 않기 때문에 듣지 않는 것이 결국엔 죄고, 그로 인하여서 우리가 상처받고 아픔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나타나는 많은 고통들은요, 외부적인 환경의 문제가 아닙니다. 바로 내면의 죄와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오는 고통이에요. 그래서 이 고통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이렇게 물어야 합니다. 주님, 이 고통을 통하여 제가 깨달아야 할 죄는 무엇입니까? 주님, 이 아픔을 통하여 제가 버려야 할 것은, 끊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아까 C.S. 루이스, 고통은 하나님의 확성기다 그랬죠. 저는 고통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듣기 위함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나의 기도 소리를 듣기 위하여, 나의 간절한 부르짖는 소리를 듣기 위하여 기도의 자리로 예배의 자리로 인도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 고난과 고통 가운데에 왜? 라는 질문에 나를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나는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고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는가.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여기서 끝나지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절망 가운데 있는 백성들에게 소망의 말씀을 해주십니다. 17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쫓겨난 자라 하매 시온을 찾는 자가 없은즉 내가 너의 상처로부터 새살이 돋아나게 하여 너를 고쳐주리라. 아멘. 여러분, 죄로 인하여 받은 상처는요, 세상의 방법으로, 세상의 어떤 약으로도 사람으로도 고침 받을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고쳐주셔야 하는 거예요. 구원의 주체는요, 사람이 회개를 열심히 했기 때문에, 사람이 의로운 일을 했기 때문에, 사람이 선한 일을 했기 때문에 오는 것이 아니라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복을 약속하신 것도요, 이스라엘의 공로가 아니에요. 70년의 시간이 된 동안에 이스라엘이 깨닫고 막 하나님 앞에 엎드려 회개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거예요.
그리고 왜 하나님 회복케 하시는가? 하나님께서는 택하신 언약에 따라서 신실하게 그들을 다시 일으켜 주십니다. 그것이 22절의 말씀이지요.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이 언약의 핵심입니다. 하나님의 백성, 그리고 하나님이 하나님 됨이다라는 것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이 말씀이 어디에 많이 반복되어집니까? 출애굽기와 신명기의 말씀을 보면 이들은 내 백성이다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택한 자다라고 말씀하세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다라고 말씀하시죠. 약속하신 거예요. 그리고 그 약속하신 것 반드시 지키십니다. 하나님은 택한 백성을요, 끝까지 인도하십니다. 죄 가운데 있을지라도요, 징계는 하시지만 절대로 버리지는 않으십니다. 그렇게 고난은 우리가 생각하는 고난, 저주라고 여길 수 있으나 저주가 아니라 이렇게 해석하셨으면 좋겠어요. 언약을 통한 사랑의 징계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건 내 백성이기 때문에 그것을 깨닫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의 징계다. 그렇게 여러분, 징계를 받을 때 고난 가운데에도 절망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 징계 안에 회복의 약속이 담겨져 있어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우리를 다시 일으키시는 하나님, 그 상처에 다시 새 살을 낫게 하시는 하나님. 또 오늘 말씀을 읽을 때 여러분 어떤 마음이 느껴졌습니까? 숫자가 줄어들지 않을 것이다. 지금 포로로 끌려가는 이들이에요. 멸망당하는 이들이에요. 그럼 당연히 숫자는 줄어들어야지요. 당연히 어려워져야 되죠. 그런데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은 너희들의 숫자는 더욱 많아질 것이고 다시 회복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아, 안 되나 봐, 끝이야, 더 이상은 벗어날 구멍조차 없어 라고 여겨지지만 하나님은 이미 큰 길을 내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회복은요, 고난을 받는 순간부터 이미 시작이 된 겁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역사를 시작하셨잖아요. 그것이 우리 함께 나눴던 원시복음, 오리지널 그 씬 가운데 하나님은 이미 복음의 길을 나타내셨다라는 거죠. 그렇게 여러분, 우리는요, 회복케 하시는 하나님, 다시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고난 가운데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합니다. 21절에 이렇게 말씀하지요. 그 영도자는 그들 중에서 나올 것이요 그 통치자도 그들 중에서 나오리라. 내가 그를 가까이 오게 하리니 그가 내게 가까이 오리라. 참으로 담대한 마음으로 내게 가까이 올 자가 누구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영도자, 통치자, 누구를 가리킬까요?
여러분, 이 21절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구절입니다. 영도자, 통치자는 바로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가운데 오심과 동시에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유일한 중보자이십니다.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과 백성 사이를 연결케 해주는 유일한 대언자이신 거예요. 우리의 참된 왕이, 우리의 영도자, 우리를 다스리는 통치자 예수밖에 없어요. 24절의 말씀 제가 새 번역으로 읽어드릴게요. 주님께서는 마음속에서 뜻하신 바를 시행하고 이루실 때까지 그 맹렬한 진노를 그치지 않으신다. 마지막 날에야 너희가 이것을 깨달을 것이다. 아멘. 우리는 지금은 깨닫지 못해요. 연약하기 때문에, 우리의 생각이 작고 시야가 가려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해하지 못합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주어지는가? 그런데 마지막에 돼서야 깨닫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지요. 여러분, 하나님의 진노는 반드시 성취됩니다. 하나님은 죄를 절대로 가볍게 여기지 않으시는 분이잖아요. 이 진노가 완전히 쏟아진 곳이 어딜까? 바로 십자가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진노를, 우리가 받아야 할 모든 죄를 예수님이 다 받으셨어요. 온몸으로 다 받으신 거예요. 하나님의 진노를 예수님이 받으심으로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결과가 무엇일까요? 이사야서 53장 5절에 말씀하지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예수님이 고난받고 고통받은 거 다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우리의 죄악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징계를 받으셔서 우리는 이미 평화를 누리고 있고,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는 이미 나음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그 진노, 죄로 인한 진노 예수님이 다 받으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치유하시고 회복케 하심으로 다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셨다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의 말씀을 통해 회복케 하시는 하나님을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예레미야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마음이 무겁습니다. 어둡습니다. 왜 그럴까? 사실 예레미야 말씀만이 아니라 선지서의 말씀을 묵상해 보면요, 좀 반복이에요. 징계하겠다, 징계하겠다. 그런데 꼭 그 징계로 끝나지 않아요. 징계하시겠다, 회복케 하시겠다, 징계하시겠다, 회복케 하시겠다.
마치 막 혼냈다가 안아주고 혼냈다가 안아주고 때렸다가 약 주고 이렇게 느껴지지만 이것이 은혜인 거죠. 이것이. 여러분, 제일 무서워해야 할 것은 버림입니다. 무관심. 하나님이 우리를 무관심하게 여길 때 징계 느낄 수도 없습니다. 고통 없습니다. 그냥 내버려 두는 것, 여러분 이게 제일 무섭습니다. 왜냐하면 그 결과는 내버려 둔다라는 건 그 마지막엔 주님과 함께 할 수 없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 고통이 은혜이고 축복이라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주변에 아프신 분들, 어려운 분들, 또 장애를 가지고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보면 참 불편하시겠다, 참 아프시겠다, 참 힘드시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분들의 간증을 들어보면 축복이라는 말을 많이 하세요. 은혜라는 말씀을 많이 하세요. 이로 인하여 하나님의 가정을 회복케 하셨어요. 이로 인하여 저를 돌아보게 하세요. 이로 인하여 저를 헌신케 하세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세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은 어떠한 고통이 있고 어떠한 고난이 있고 어떠한 아픔이 있습니까? 그리고 왜 도대체 이 고통은 끝나지 않을까요? 괜찮아지는 것 같은데 또 다른 고통이 찾아오고, 이것을 또 감당할 만하면 또 다른 고통이 찾아오고, 하나의 고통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또 여러 개의 고통으로 다가오기도 하고, 왜 그럴까요? 주님의 마음을 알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돌아오길 원하시는 거예요. 선지서의 모든 말씀들은 결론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여호와께 돌아가자거든요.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몸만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돌이켜라. 여러분, 회개라는 것은 감정이 아닙니다. 회개는 결국에 무엇이냐면 방향 전환인 겁니다. 지금 가고 있는 길에서 멈춰서 돌아서 하나님께로 가는 것이 바로 회개인 것입니다. 진정한 회개는요, 마음의 찔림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삶의 방향이 바뀌어야 합니다. 태도가 달라져야 합니다. 상처가 있는 그 자리를 붙잡고 절망할 것이 아니라요, 그 상처 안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쪽으로 우리의 마음이 달라져야 해요. 이것이 바로 회개인 겁니다. 그리고 그 깊은 상처에 하나님의 은혜는 계속 스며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상처가 고통이 은혜라는 것을 깨닫기 원하신다면 하나님께로 돌아가셔야 돼요. 그러면 압니다. 아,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었구나. 하나님의 축복이었구나. 회복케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었구나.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주신 거룩한 날입니다. 여러분들 살아가는 모든 순간에 상처에 집중하지 마시고 그 상처 가운데에도 회복케 하시는 하나님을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려움 가운데에도 우리를 어떻게든 일으키시는 하나님, 우리를 붙들고 계시는 하나님. 그리고 여러분, 왜 우리가 어려울까? 우리의 힘으로 하려고 하기 때문에 어려운 거 아닐까요? 저도 이든이를 보면서, 이든이를 양육하면서 참 기뻐요. 감사하고 웃어요. 근데 점점 자라면서 쉽지 않아요. 이든이가 말을 듣지 않기도 하고, 어제도 얼마나 소리를 꽥꽥 질렀습니까? 오기 전에도 당부했어요. 교회 가서는 그러면 안 돼. 소리 질러서는 안 돼. 근데 통제가 안 되죠. 우리의 힘으로 안 되는 건 너무나도 많은 거죠. 그리고 힘든 이유는 우리의 힘으로 하려고 하기 때문에 힘든 겁니다. 내 생각대로 되어지지 않기 때문에 힘든 겁니다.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되려고 되지 않으니까 힘든 거예요. 하나님께 한번 맡겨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 하나님이 해주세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그 은혜 아래 하나님이 이끌어주세요. 지금 제가 받는 이 모든 고난과 고통과 상처들, 이 가운데에도 회복해 하시는 하나님을 보기 원합니다. 주님, 오늘 이 시간 기도할 때 철저하게 제 자신을 내려놓게 해주세요. 겸손히 주님만을 의지하기 원합니다. 저의 삶에 제 것은 없고 제 뜻대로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지기 원합니다. 하나님 나타내 주세요. 즉각적으로 나타나지 않는다고 제가 실망하지 않게 해주세요. 끝까지 인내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때가 있을 겁니다. 성 어거스틴, 그가 방황할 때 그 어머니는 얼마나 눈물로 기도했을까? 그의 마음에도 왜 즉각적으로 저 아들이 돌아오지 않을까라는 마음이 있었지만 하나님의 때에 돌아왔고 결국에는 크게 하나님으로 인해 쓰임받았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맡겨드리기 원합니다. 하나님, 주님이 인도해 주세요. 주님이 역사해 주세요. 주님이 회복해 하셔야 진정한 회복입니다. 지금 내가 하려고 하는 것은 회복이 아닙니다. 그냥 내 마음 편하려고 내 생각대로 되어져야지만 그것이 답이라고 여겼습니다. 주님 용서해 주세요. 우리 다 함께 주여 부르셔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